봄이라 물량이 엄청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얼른 확인하시고 월세 부담 줄이세요. 요즘은 정보가 곧 돈이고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엘에이치에서 제공하는 주거복지 혜택 잘 확인하시어 주거지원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용인 구성 일, 용인 백현 구, 용인 호수 삼, 용인 보라 사, 용인 흥덕 이, 국민임대주택 삼월 이십일일 접수입니다. 위치, 평면도, 소득 조건, 신청 방법까지 안내드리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거복지도 알아야 누립니다. 발빠른 주거 혜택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안내드릴 곳은요. 용인 구성 일, 용인시 기흥구 구성 이 로 오십이, 물푸레 마을 일 단지고요. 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졌으며 육백십팔 세대로 공팔 년 공칠월 최초 입주했네요. 오십일 형 삼십 세대 모집하고요. 위치는 주변에는 청덕 초, 중, 고가 모두 모여 있으며 메가박스와 청덕사 근린공원, 아람공원, 물푸레 공원 등이 있어 공기가 참 좋을 듯 합니다. 평면도는요. 침실 둘, 거실, 주방, 욕실, 발코니 한 곳 있네요. 용인 백현 구는요. 용인시 기흥구 동백 팔 로 백삼십일 번 길 이십이고요. 백현마을 주공 구 단지입니다. 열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구백팔십일 세대고 공육 년 공오월 최초 입주했습니다. 사십육 형 사십 세대 모집하고요. 이곳 주변에는 동백 제일 호, 이 호 누리공원이 보이고 동막초등학교, 동백초등학교, 동백고등학교, 백현중고등학교가 있어 아이들 키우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주변에 공원이 많아 동네가 예쁜 것 같습니다. 평면도는요. 용인 구성 일과 마찬가지로 침실 둘, 거실, 주방, 욕실, 발코니 한 곳 있네요. 세 번째로 용인 호수 삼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동백 팔 로 육십사 구요. 호수마을 주공 삼 단지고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팔백구십팔 세대로 공육 년 공유월 최초 입주했습니다. 사십육 형 사십 세대 모집하네요. 이곳 주변은 용인 백현 구 단지와 가까워서 환경이 비슷하네요. 동백 제일 호, 이 호 누리공원이 있고 동막초등학교, 동백초등학교, 동백고등학교, 백현중고등학교가 있어 아이들 키우기에 좋을 것 같네요. 주변에 공원이 많아 동네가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이곳 평면도도 침실 둘, 거실, 주방, 욕실, 발코니 한 곳이 있어요. 다음은 용인 보라 사인데요. 용인시 기흥구 한보라 일 로 사십삼 번 길 이십삼이고요. 한보라 마을 휴먼시아 사 단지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백팔십일 세대로 공육 년 시월에 최초 입주했습니다. 사십육 형 오십 세대 모집하고요. 용인 보라 사 주변에는 나산초등학교, 보라고등학교가 보이며 이마트와 에레크테이온 조형 분수도 보이네요. 이곳도 침실 둘, 거실, 주방, 욕실, 발코니 한 곳 있어요. 한 곳이 다른 점은 창고가 별도로 보이네요. 용인 흥덕 이는요. 용인시 기흥구 흥덕 일 로 칠십구 번 길 칠, 휴먼시아 흥덕마을이고요. 여섯 개 동 오백십이 세대로 구성되었고요. 공구월, 공이월 최초 입주했고 사십육 형 오십 세대 모집합니다. 용인 흥덕 이 주변에는 흥덕초등학교, 흥덕고등학교가 있으며 흥덕중앙공원, 진달래공원, 신대호수가 있으며 영덕 레스피아, 홈플러스, 이마트까지 있어 공기도 좋고 생활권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곳도 침실 둘, 거실, 주방, 욕실, 발코니 한 곳 있네요. 침실 이에 붙박이장이 보이네요. 다음은 임대 조건인데요. 용인 구성 일은요. 월 임대료 이십팔만 팔백 원, 계약금 오 퍼센트 백육십만 사천오백오십 원, 총 보증금 삼천이백구만 천 원이고요. 용인 백현 구는요. 월 임대료 십구만 팔천구백칠십 원, 계약금 오 퍼센트 백이만 칠천오백오십 원, 총 보증금 이천오십오만 천 원, 용인 호수 삼은요. 월 임대료 이십일만 이천육백 원, 계약금 오 퍼센트고요. 백십만 삼천백 원, 총 보증금은 이천이백육만 이천 원이고요. 용인 보라 사는요. 월 임대료 이십만 칠천칠백팔십 원, 계약금 오 퍼센트 팔십구만 오천팔백 원, 총 보증금 천칠백구십일만 육천 원, 용인 흥덕 이는요. 월 임대료 이십사만 삼천삼백사십 원, 계약금 오 퍼센트 백칠십팔만 오천팔백오십 원, 총 보증금 삼천오백칠십일만 칠천 원이네요. 단독 세대주는요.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만 신청하실 수 있으니 유의 바랍니다. 만약 대출이 더 가능하시면 임대보증금을 확대하시어 월 임대료를 감소하는 방법과 대출을 더 이상 받지 못하시거나 지금 당장 자금 여력이 어려우신 분들은 임대보증금을 감액하여 월 임대료를 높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용인 구성 일 최대 전환 시 총 보증금은요. 육천사백오십만 구만 천 원이고 월 임대료는 십이만 팔백 원입니다. 최소 보증금 전환 시에는 구백구만 천 원이고 월 임대료는 삼십이만 팔천칠백십 원. 용인 백현 구는요, 최대 전환 시 총 보증금 사천삼백오십오만 천 원, 월 임대료 팔만 삼천구백칠십 원. 최소 보증금으로 전환 시에는 육백오십오만 천 원만 납부하시면 되고 월 임대료는 이십이만 팔천백삼십 원. 용인 호수 삼은요, 최대 전환 시 총 보증금은 사천육백육만 이천 원이고 월 임대료는 구만 이천육백 원, 최소 보증금으로 전환 시에는 칠백육만 이천 원, 월 임대료 이십사만 삼천팔백오십 원. 용인 보라 최대 전환 시 총 보증금은요, 사천백구십일만 육천 원, 월 임대료 팔만 칠천칠백팔십 원, 최소 보증금 전환 시 육백구십일만 육천 원, 월 임대료 이십삼만 육백구십 원. 용인 흥덕 이는요, 최대 전환 시 총 보증금 육천사백칠십일만 칠천 원, 월 임대료 구만 팔천삼백사십 원, 최소 보증금 전환 시에는 칠백칠십일만 칠천 원, 월 임대료 삼십만 천육백칠십 원. 최대 보증금을 전환했을 때의 이자와 월 임대료 차이를 확인하셔서 더 이득인 쪽으로 선택하실 수 있어요. 소득 기준은요, 일 인 가구 삼백일만 팔천사백구십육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사백만 사천삼백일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오백삼십삼만 오천사백삼십구 원 이하입니다. 총 자산가액은요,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이고 자동차 가액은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선정 순서는요, 순위, 그 다음 배점, 그 다음 추첨 방식인데요. 전용 면적 오십 제곱미터 미만 주택은요, 일 순위 모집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 등본상의 주소지가 경기도 용인시에 거주하시는 분이고요. 이 순위는요, 모집 공고일 현재 경기도 수원, 성남, 안성, 광주, 이천, 의왕, 화성, 평택시에 거주하시는 분입니다. 다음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이상 주택의 선정 방법인데요. 신청자가 모집할 예비 입주자 수를 초과하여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아래의 순서에 따라 선정이 되는데, 일 순위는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하신 분이고요. 이 순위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육 회 이상 이십삼 회 이하 납입하신 분입니다. 다음은 접수일자인데요. 일 순위는요, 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열 시에서 십칠 시까지이고요. 이 순위는요, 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열 시에서 십육 시까지입니다. 문의처는요, lh 경기 남부지역본부 영인권 주거지원종합센터이고요. 일육공공 일공공사 또는 일육칠공 공공공삼 번입니다.
여기까지 용인 구성 일, 용인 백현 구, 용인 호수 삼, 용인 보라 사, 용인 흥덕 이 국민임대주택 아파트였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도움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어 다른 주거 혜택 받아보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